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안 어울린다.
그 소리가 막 나.
여기 밟은 발로 여기 밟으면 안 돼요. 그냥 미끄러져요. 이게 눈이 묻은 거 이거 한 40m 돼요. 30m 이상 충분히. 이게 지금 여기
어이 겁나. 씨. 방금 소리 난 거 봤어?
이거만 갈라져 있어.
오!
갈라진다, 갈라져.
왜 금으로 오세요? 금 깨질 확률이 더 큰데.
제 스릴을 즐기거든요. <laughs> 무섭다고 하면서.
밑에서 물이 계속 들어오면서 그 얼음이 그 팽창하는 소리예요. 얼면서. 그러면서 팽창하니까 서로 압 때문에 이게 터지는 소리, 갈라져요. 그래서 남들은 이 소리가 나면 얼음이 깨질까봐 무서워하는데 사실은 이게 얼음이 점점 그 강하게 얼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여기 쫙 벌어지면서 이게 밀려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각 같은 거 이렇게 바뀌듯이.
네.
그러니까 이게 얼음이 이렇게 점점 세게 얼수록 이런 소리가 나요.
네.
여기를 중심으로는 뭐 엄청 많이 터진 거잖아요.
네.
괜찮아.
<laughs> 와.
오늘 추우니까 이 소리가 더 많이 들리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고 난생 처음 해보는 일이어서 되게 감회는 새로운데 무서워요.
신기하다.
<laughs>
지금 영하 9도였었어. 영하 9도 10도. 여기로 들어가시면 완전히 세상과 단절된 곳으로 갑니다. 여기 이제 물이 찼을 때는 저렇게 산 옆으로 돌아서 다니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얼었으니까 일로 가는 거예요.
와, 오두막이다.
와, 여긴 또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완전 <laughs> 반전이다. <laughs> 방금 얼음 위로 걸었는데.
들어오세요. 켜드려야지.
와, 여기는 캠핑하고 또 다른 느낌이네요. 층도 있어요?
예, 다락방.
와, 완전히 그거 호롱불이에요?
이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다. 저기, 예.
와,
아, 남포등에 호야라고 옛날에 했던 남포등인데 여긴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서 연료가 없네.
호롱불은 연료가 뭐예요? 기름으로 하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옛날에는 등유.
아,
근데 저게 지금은 그 현대식으로 파라핀 오일 있죠?
아, 파라핀 오일.
예. 예, 예. 아, 여기는 이제 여름에 친구들 오면 잘 수 있는 그 다락방이에요. 아, 여름에는 한 5명 충분히 잘 수 있고요. 요거는 그 여름에 이제 시원하게 바람도 통하고 또 요 창을 통해서 보면 호수가, 이 계곡이 이렇게 다 내려다 보이는 이런 그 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아주 여기는 제가 제일 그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제가 야외 테라스인데요. 이 소나무 굉장히 좋죠. 예, 그래서 이거 이렇게 소나무를 통해서 이렇게 하늘로 올라간 이 소나무 이렇게 여기서 누워서 보면 여름에는 정말 최상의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호수도 내려다보고, 저는 여름에 오면 여기다 작은 텐트를 하나 치고 여기서 자요, 밖에서. 그래서 이 공간이 제일 아주 저는 좋은 공간 같아요. 나물까?
문어다리.
<laughs> 상상력이 아주 특이하시네. <laughs>
어?
만져봐도 돼요?
네, 그럼요. 여기다 손 넣어보세요, 그런데.
어, 이거 뼈인데?
사투리.
사슴뼈.
<laughs> 노루
녹화. 아, 아.
대가리예요. 노루는 뿔이 있거든요. 아, 여기다 이제 불을 하면 이게 통나무 스토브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불꽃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다가 간단하게 요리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게 광수로 붙었잖아요. 네. 특별한 착화제나 뭐 이렇게 기름을 안 붓고도 이렇게 성냥같이 하나로 이렇게 불을 붙일 수가 있어요.
안에 이게 지금 붙어가지고 밑에서 붙었어. 됐어. 저 밑에 붙어서 올라와.
냄새 진짜 홍신 냄새.
나지.
그럼.
아.
아, 잘 익었어. 됐지. 어때?
간 딱 됐어.
딱 됐어?
응.
그 힐링할 때, 예? 한번 왔다 가시면 노폐물이 확 빠져요, 진짜. 뭐, 이 솥뚜껑이 이게 아주, 한수야, 이게.
너무 맛있겠다.
이게 지금 아마 배도 보실 거야, 이게.
향이 너무 좋아.
아침에 출발하시면서. 더 얹어놔야 돼. 그렇죠. 좋고.
드셔요? <laughs>
언니 드릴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음. 예, 드셔보세요.
음,
예, 예.
너무 맛있다.
아씨, 나도 뭐?
와, 맛있어.
엄청 맛있어?
그럼 엄청 맛있지.
김치 어디서 갖고 오신 거라고 말씀하셨죠?
진짜 맛있어.
이거
음.
음.
우리 집, 우리 아내가 이거 한 거예요. 이거 저기 고춧가루
응.
음.
그 농약 한 방울도 안 친 거, 그다음에 이 배추도 약 하나 안 친 거, 완전 무공해.
음.
야, 이거 아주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야, 맛있겠다.
시원한, 뭐, 우리가 표현할 때 시원하다 그러잖아.
음. 음.
네.
깔끔하잖아, 아주. 아, 이거.
조명을 해드려야겠네.
진짜 맛있다.
조명이 없으니까 아주.
드세요.
아하. 아우, 고맙습니다.
네. 어.
맛있다. 됐어. 이제 요거는
잘 익었습니다.
기가 막혀. 아, 맛있을 것 같아.
네.
아, 됐어. 지금 잡숴야 돼. 예? 이거 뿌리면 맛없어.
맛보세요.
면이 예술이다.
어?
어야, 맛있겠다.
이거 맛있죠?
네.
예? 됐지?
익었어요?
어.
요거 얹어야 돼. 야.
음.
음.
왜? 됐어.
음.
괜찮을걸요? 진짜?
아, 진짜지.
음.
진짜지.
어디 보자.
아.
면발이 완전 쫄깃쫄깃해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맛있다.
이게 넣는 타입하고 물 끓일 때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맛있죠?
맛있다.
이런 다음에
보통 라면이 아닙니다. 이거는.
근데 왜 이렇게 담백하지?
아,
콩나물이 개운하죠.
그 버섯도 들어가고 빨리 드셔.
와, 이거는
빨리 잡숴야 돼.
와.
이 콩나물이 들어가면 굉장히 시원해요. 아주 맛이 예술이에요.
면이 잘못되면 풀어지잖아. 그만 요거 뭐냐면 불에서 언제 내리느냐, 그 타이밍도 중요하고.
이거 괜히 연출용이 아니고 진짜 맛있죠, 그죠?
너무 맛있어요.
이런 라면 맛 어디 가서 불가능해요.
음.
면이 살아있어. 내가 끓였어도 잘 끓였다. 그죠?
네, 진짜.
팽이버섯이 들어가서 씹히니까 식감이 완전 좋은데요?
확실히, 아, 틀리구나.
그리고 친구가 이제 재료를 준비 잘했어.
아, 라면 국물이 아니라 꽃게탕 같아요.
맞아.
꽃게탕.
꽃게탕.
어.
그 말이 맞아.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런 또 산중에서 먹으니까.
신기한 맛이.
<laughs>
와.
국물도 국물이지만 이 면은 정말 예술이에요.
응. 네, 처음 타봤어요. 너무 재밌어.
달려, 달려!
Long nights like dominoes, all is lying on the edge. No
자, 이거 아주 정말 재밌는 노래예요. 이거.
어이구, 깜짝아.
heart is blind. I've been down at times, but nothing can keep me from you.
어때요? 과연?
와, 치즈 같아.
Free me from my wicked ways. I long to see through the haze. Long days waking up too late. Oh, it's alright. I'll be coming home soon. Heart is blind. I've been down at times, but nothing can keep me from you.